하나님 말씀 미가서 삼 장입니다. 미가서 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두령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아, 청컨대 들으라. 공의는 너희 알 것이 아니냐. 미가서 삼 장입니다. 미가서 삼 장. 오늘로서 끝을 내려고 하는데, 어, 역시 그 열 절에 있는 말씀, 미가서 삼 장은 열 절에 있는 말씀을 아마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한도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어, 죄악으로 건축한도다. 이 미가 삼 장은 팔, 팔 절까지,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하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두 부분이 어, 똑같은 내용인데 강조되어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어, 야곱의, 야곱의 두령들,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 일 절에, 그 다음에 구 절에도 야곱 족속의 두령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 두 번 나옵니다. 아, 두 번 나오는 걸 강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절에 보니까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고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아주 적나라하게 사람을 짐승처럼, 어, 짐승도 그, 이 제단에 올리는 짐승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거예요. 소나 양이나 이런 짐승들은 먹기 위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냥 살을 바리는 거예요. 살을 바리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런 살을 바리면서 제사 드릴 때 올리는 그 현상을 먹기 위해서 사람을, 짐승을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지금 다룬다는 그런 표현을 해요. 가죽을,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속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어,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사람이 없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행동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사람을 다루는 그 어떤 육체적인 형상, 이렇게 그 직접 몸을 다루는 것을 이렇게 기억하고 인식하고 하나의 비교해서 이걸 받아들이라 하는 이런 뜻이죠. 음? 치리자들, 야곱의 두령들, 이스라엘의 치리자들이 사람을 치리하는 것이 사람을 치리하고 이스라엘을 보호한다, 위한다 하고 하는 그 모습이 결국에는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백성들을 그냥만 난도질하고 아주 흉악하게 다룬다 이런 뜻인데, 그게 마치 한 사람이 짐승을 먹기 위해서 막 다루고, 우리가 그 닭 같은 거, 돼지 같은 거 이렇게 잡고 하는 걸 어릴 때 우리가 보면은, 응? 소, 소도, 소는 아직 제가 잡은 걸 한 번도 안 봤는데, 이러면 칼로 가지고 이렇게 뼈를 도리잖아요. 뼈를 못 먹으니까, 어? 그래서 뼈는 뼈대로 하고 살은 살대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해갖고 삶는단 말이에요. 그 모습을 나타내면서 백성들이, 야곱의 두령들과 백성들이 치리자들이 사람을 다루는 것이 그렇다. 근데 그 정도로 하고 끝을 냈으면은, 끝을 내면은 이게 그냥, 아, 아주 흉악하게 우리가 그렇게 다루지고 있구나, 이런 것을 보겠는데, 문제는 오늘 여기 미가 삼 장을 지금 세 번이나 계속 해야 될 이유가 뭐냐니까, 팔 절에 있는 내용에, 아, 열 절에 시온을 피로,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팔 절 한번 또 했으니까 천상 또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 언제까지 또 해야 되는지 또 모르겠는데 연결되면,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한도다. 이거는 건축하는 도다 하는 거하고 그냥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건축하는 도다 하면은 하나의 상징물로 남아있는 거예요. 음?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건축하는 도다 하는 표현을 했던, 건축이라는 건 집이라는 이 구조물이 세워지는 건데, 세운다는 것은 또다시 허물기 위해서 또 두는 것도 아니고 또 허물어지기를 바라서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운다는 것은 뭔가 표정으로 삼고 뭔가 이걸 통해서 계속해서 후손들이나 그, 그 당시 사회 사람들에게 이 뭔가 보여주는 그런 어떤 기능이 있는 것이 건축이란 말이에요. 건축. 그러면은 이 시온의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 듯 하는 이 내용은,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는 지금 현재 이스라엘 자체라고 하는 이 어떤 현재 이천십사 년 현재 지금 현재의 예루살렘이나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하는 그 어떤 걸음 자체에서 온 인류가 현재적으로 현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죄악을 행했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다시 연결해 볼 수 있다는 거지. 응?
앞에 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좀 현재적으로 당시의 상황하고 선지자로서 나타나는 상황하고 현재적인 우리하고 이 관계를 연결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첫 번째 어떤 연결을 하야 되느냐 하면은 천구십육 년에 있었던 교황제도로 인해서 온 인류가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거기에서요. 온 인류의 역사가 그게 다 지금 함몰되어지는 거예요. 그 안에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인류 역사가 천구십육 년의 십자군 전쟁, 천이백구십일 년까지 이백 년 동안에 있었던 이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이 교황이, 즉 말하면 교회가, 다시 말하면 전쟁을 해서는 안 되는 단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의를 의만 나타내기를 추앙해 나가야 될 이 교회가 하나님 이름을 일으켜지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어지시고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이 교회가 전쟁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마치 여자들이, 어? 여자들이 아이를 가르치고 아이를 이래 보호하고 가족들에게 또 자기에게 있는 수하에게 음식을 공급해서 음식을 조리해갖고 음식을 공급해서 생명을 유지하는 일에 기능이 있는, 독특한 기능이 있는 남자와 다른 여자의, 여자들이 무기를 들고 전쟁터에 나가서 사람을 무자비하게 죽이는 그 현상, 지금 다 같이 전쟁하고 있잖아요. 여자들이 다 총 들고 나가잖아요. 여자들이 총 들면 안 되는 거예요. 보호하기 위해서는 뭐 자기를 공격한 사람 위해서, 어? 공격한 사람 때문에 무기를 든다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어쩔 수 없는 어떤 방어책으로서 있다 하더라도 직접 능동적으로 무기를 들고 나가는 것 자체는 여자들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처럼 천구십육 년에 십자군 전쟁이 있었다는 거예요. 음? 이 내용하고 지금 현재 미가서 삼 장 열 절은요, 딱 맞아가요. 딱 맞는 게라. 시온을 피로 어떤 선지자가 가니까 거짓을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가 돼가지고, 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 그것도 우르반 이세라고 했나? 교황, 우르반, 우르반 이 세가, 우르반 이 세가 성전에 대해서, 좀 전쟁에 대해서 아주, 어, 이거는 꼭 필요한 전쟁이다. 우르반 이 세 때문에 십자군 전쟁이 일어났다. 이거는요, 정확하게 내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 메모를 해놔야 되거든. 음. 단지 교황이라고만 떼내는, 해놨는데, 교황 제도로부터 시작한 이건 또, 그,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라는 구조에 들어가고, 또 하나 들어가려면은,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이, 교회 목회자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응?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막, 말이 막 지금 꼬이는데, 빨라가지고, 질서가 없이 지금 막 급하니까 지금 그런 거예요. 응? 교황을, 교황을 분명히 우리가 부활통일 시대의 교황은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있는 사탄이 하나님 앞에 지금, 어? 지금 이래 옥에 가둬지는 그 세월인 것을 인식을 분명히 해야 돼요. 이거는. 그냥 옛날 세월처럼 뭐 비슷한 세월이 아니에요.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다, 앞으로 있을 일이다, 이런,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부활통일시대 천년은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돌아가는 분명한 하나의 시대란 말이에요. 지금하고, 지금하고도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모든 세월에 거꾸로 돌아가는, 인류도, 인류의 숫자도 줄어들고, 줄어드는데 막 눈에 보이도록 천년 동안의 숫자가 막 팍 줄어들 거예요. 엄청나게 줄어들 거예요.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냐? 이 천년을 가지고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바로 가인과 아벨 시대까지 들어가야 된다. 홍수를 지나버린. 지금 현재가 마치 노아 홍수 시대 앞에 지금 다가 있는 그런 모습이라. 그만큼 지금 시대 자체가 우리 인류 역사도에서 그런 그림으로 그려놨어요. 그래서 이천, 삼천팔 년 되면은 인구가 지금 현재 삼십, 칠십억인데 그것을 삼십오억이 된다 생각해봐요. 지금 현재 나는 외치기는 그래서 외치는 게 삼십오억에서 사십오억으로 줄 거다. 그러면 얼마나 사람들이 죽어가겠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근데 죽어가는 것도 어떤 뭐 전쟁을 해서 죽어가는 거야. 뭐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전쟁보다도 자연재해나 사람이 죽을 수 있다, 죽, 죽는다 하는 것이 그냥 눈에 보이는 거예요. 전쟁을 하면은 막 피하려고 하고 보호하려고 하는데 이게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죽는단 말이에요. 이런 사태가 온다니까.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한, 어? 전에도 없었고 이제도 없는, 후에도 없을 그런 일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 일들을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이것을 왜 생기느냐? 당연한 거는 지금 예수님 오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준비기간이라. 근데 왜 사람이 죽어야 되느냐? 요 내용이 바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도록 현재 제도가 되어 있는 수많은 이 과정, 천구십육 년이나 어, 교황이 그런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목회자가, 목사가, 교회 성도들이 아무도 교회가 그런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것에 이런 것이 점철되어 갖고 인류 사회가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신다, 관할하고 계신다, 다스리고 계신다, 요거에 대한 것을 뽑아버렸죠. 그 사상 자체가 뽑혔단 말이에요. 천구십육 년에 십자군 전쟁은 인류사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전적으로 인도되어지고 나타내야 될 그 부분에서 그것 자체에 대한 것을 모든 인류사에서 그 자체를 뽑아버린, 어? 사탄의 흉악한 어떤 계략 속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걸 아무도 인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므로 그것이 하나의 건축이라. 천구십육 년이 건축이라. 어떤 건축이냐? 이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음? 예루살렘 공격한 거 아니에요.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죄악으로. 그 가봐요. 그 저 십자군 전쟁 이야기 해보면, 해보면 말이죠. 음? 뭐 그때부터 어, 서양이 어? 구라파 지역이 뭐 기독교라 하는 이 분명한 어떤 정체성을 그때부터 나타내기 시작했다 하고 뭐 이렇게 어떤 그 종교적인 부분에 분명한 어떤 그 걸음을 걸었다 하고 나타내는데 그건 전체가 다 미화, 미화. 음? 교회가 해서 안 될 일을 저질러놓고 후손들이 아직까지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걸 미화시키고 있다니까. 음? <clears throat> 선지서, 선지, 이 미가서에서 선지자라고 하는 이 표현을 가지고 미가서가 글을 기록하면서 야곱의 두령들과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하는 이 치리자라고 하는 두령과 치리자, 천구십육 년에 나타나는 전쟁, 전쟁을 선포하고 전쟁을 리드한다. 다시 말하면 여기서 영향이, 인류사에서 영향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려오던 그 흐름이, 하나님께서 흐르던 그 교회의 흐름이 이제는 교황이란 인간이, 야곱의 두령, 이스라엘 치리자, 교황이라고 하는 이 인간이, 음? 하나님 앞에 선지자로서 나타내야 될 그 자리를 나타내지 못하고 하나님 자체에 대한 자리를, 하나님이 나타내야 될, 하나님을 나타낼 그 자리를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 있는 것처럼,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사탄이 자기를 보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 자리로 교황이 들어가 있다는 거지. 오늘날 교회가 그런 형태로 사람들 앞에 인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응? 높은 건물, 번쩍번쩍한 차를, 좋은 차는 전부 다 교회 목사들이 다 타고 다니고 하던 시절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인식되던 시절이 있었다. 좋은 차, 좋은 건물, 전부 다 교회가 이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선지자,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 보기에, 다른 사람들 보기에 높아지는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힘을 막 발휘할 수 있는 이런 능력 있는 모습에서 교회가 자리를 잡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천구백사십오 년에 유엔의 등장이, 왜 천구백사십오 년을 자꾸 이야기하느냐? 유엔의 등장은 바로 이 교황은 더 이상, 교황 제도는 더 이상 인류사에서 용납이 안 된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유엔이라고 하는 인류사 전체를 서로 조율하는데 교황이란 자리를 뺏은 것이 이 유엔이란 말이에요. 유엔이 창설됐다. 교황을 더 이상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유엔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가, 어느 교회가, 음? 적어도 교회가 이 분명한 이 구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구조, 더 이상 해서는 안 되는 이 구조를 외치면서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거죠. 그러면서 세월을 안 보내고 있잖아요. 그건 이제 외쳐야 된다는 거지, 이제부터는. 음? 천주교가 분명히 교황과 분리된, 교황제도와 분리된 천주교에서 남아있는 건 괜찮지만은 교황과 더불어서 저 계속해서 천주교가 연결해 간다면은 바로 이들이 범죄한 나라, 아모스 구 장 구 절에 있는 범죄한 나라 속에 분명히 하나의 위치로 가고, 그 다음에 개신교하고 어차피 분리되고 개신교, 유대교, 이슬람교 이 자체가 분명히 하나가 될 거예요. 그럼 천주교 별도로 해서 범죄한 나라, 응? 교황을, 교황이 있을 때는 그렇죠. 교황으로 해서 천주교가 계속하면은 범죄한 나라에 간다는 거예요. 응? 백성들은, 인류는 이제 두 분류를 해서 삼천팔 년 되면 완전히 분리된다니까. 응? 범죄한 나라에 속하느냐, 야곱의 집에 속하느냐, 이거 두 가지가 분명히 되면서 인류가 이제는 야곱의 집에 속한 자 인류가 하나님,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을 분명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분명 인정하고 성령님을 분명히 인정하는 그 야곱의 집에 사람들이 삼십오억 중에서, 안 그러면 사십오억 중에서 절반이 분명히 나오고 범죄한 나라 속한 사람들이 사람이 분명히 절반이 되어진다. 절반 수준이다. 이 삼천팔 년, 삼천팔 년, 이천오백팔 년 되면은 그 중간에 이천오백팔 년 되면은 한글에 한글, 한국에 있는 이 한글이라고 하는 한쪽에 있는 하나님이란 이 단어. 분명한 여기서 모든 인류가 입이, 모든 인류 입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인식할 거냐, 인정할 거냐. 안 그러면 지금 계속 천주교 되어진 대로, 어, 다른 하나님, 하느님이라 쓰면서, 어, 다른 하나님, 어, 다른 그리스도, 구원이 자기들 말미암아 있다 그러면서, 어, 교황을 통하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 자기들이 세워나는 예수님의 어머니, 그거 자체를 만드는 이 구조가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가 이걸 안 벗어나면은, 교황을 떠나지 않으면은 부득불 범죄한 나라에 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어요. 구조가. 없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는 분명히 인식하고, 이 선지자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또한 성경이 외쳐야 되고 나타내는 이 내용의 선지자라는 것은 뭐냐? 낮은 자리에 들어가야 돼. 낮은 자리. 어? 높은 자리에서 포스트맨이 되어져서 하는 것은 이 교황이 하는 이 제도고 이 범죄한 나라가 하는 일이고, 낮은 자리, 여기서 선지자라는 것은 넘들보다 앞서가기 때문에 내가 먼저 낮은 자리에 들어가는 이런 것을 지향하는 것이 이 그 야곱의 집에 속한 자들의 지도자들이 되어져야 된다. 그래 해야, 그래 해야 이 열 절에 있는 대로, 음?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 것에 대한 이 분명한 우리가 방향을 보면서 저건 우리가 해서 안 된다 하는 자세가 있는 요 자리가 우리가 참 바른 자리가 되지 않느냐 이런 거죠. 끝을 내겠습니다.